안녕하세요, 헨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행렬의 곱셈 그리고 벡터의 성분과 내적, 이 친구들이 서로 어떤 연관 관계가 있는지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아주 예전에 올린 행렬의 유래와 곱셈이라는 영상을 먼저 보고 오시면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 영상에서 제가 간단하게 소개해드린 행렬의 곱셈 방법에 의하면 A, B, C, D, X, Y, Z, W 이 행렬을 곱했을 때 일 행 일 열 해서 에이엑스 플러스 비지, 일 행 이 열 해서 에이와이 플러스 비더블유, 이 행 일 열 해서 씨엑스 플러스 디지, 이 행 이 열 해서 씨와이 플러스 디더블유, 이렇게 계산 결과가 나오겠네요. 아니, 그런데 뜬금없이 행렬의 곱셈이 벡터의 성분이나 내적이랑 무슨 상관이 있을까? 일단 벡터의 성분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면, 예를 들어서 좌표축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생긴 벡터가 있었다고 할 때 사 콤마 삼이라는 점을 이 벡터가 가리킨다면 이 벡터를 사 콤마 삼이라는 notation으로 쓸 수 있죠. 그런데 이것을 행렬 notation으로 쓴다면 이렇게 세로 줄 모양으로 쓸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세로 줄 모양의 행렬을 열 벡터라고 합니다. 제가 예전에 벡터의 내적과 외적이라는 영상에서 벡터의 내적을 다룬 적 있습니다. 그런데 벡터의 내적을 이 코사인 세타 들어가 있는 공식으로 생각하지 말고 우리가 방금 전에 이야기한 성분으로 생각한다면, 예를 들어서 A라는 벡터를 x, y라고 하고 B라는 벡터를 z, w라고 할 때 두 벡터의 내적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두 벡터를 둘 다 열 벡터로 이렇게 써주었을 때 앞에 것을 전치 행렬이라는 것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열 벡터는 세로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전치 행렬이라는 것으로 바꿔주면 열 벡터가 가로줄, 행벡터로 바뀌게 됩니다. 참고로 양자역학으로 가면 이게 그냥 전치행렬이 아니라 복소 켤레 전치행렬로 바뀔 거예요. 말하자면 전치행렬이라는 것은 행과 열을 서로 이렇게 바꾼 것입니다. 어쨌든 벡터의 내적을 행렬로 생각하면 이렇게 된다는 거잖아요. 그럼 결론적으로 이렇게 되겠네요.
앞에서 말한 코사인 세타가 들어가 있는 공식은 물리학자들이나 공학자들이 흔히 생각하는 벡터의 내적이고요. 수학자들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데 왜 하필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게 되냐? 수학자들이 좋아하는 것이 일반화잖아요. 일반화가 굉장히 쉬워집니다. 예를 들어서 이 차원에서는 벡터의 내적을 이렇게 에이원 비원 플러스 에이투 비투라고 생각한다면 삼 차원으로 확장할 때 그냥 에이쓰리 비쓰리 이거 하나만 딸랑 추가하면 끝이에요. 이렇게 해서 벡터의 내적을 성분으로 표시할 때 행렬의 곱셈과 어떤 식으로 관련 지어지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핸델물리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전자기학이라는 거대한 목표를 향해서 끝까지 저를 따라와 주실 분이라면 다음 영상을 꼭 봐주시길 바랍니다.